느끼는 거는 건강한 게 최고인 것 같아.
난 문어 같은데?
짜증나 그래서.
까지 못 믿어. 뭐 하다
써있어.
뭔지 알지? 더보기란 참고.
근데 릴스에 그거 없고 그냥 올려야지.
취미로
1.
그니까
시작한 볼링이.
원래 나는 수학 강사였다.
자세한 내용은 본문 참고.
브랜드 팁토우에서 좋은 제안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네일 4가지를 받아봤거든요. 여기 4가지는 이제 MLBB 컬러랑 비슷한 mauve톤 계열로 이렇게 4가지 받아봤고, 요거 검은 색깔은 top coat예요. 네일 바르고 마지막에 위에 발라서 지속력을 높여주는 top coat. 요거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소개해볼게요. 요 204번 토슈즈 제품이고, 요거는 딱 누드톤 생각하시면 되고 연핑크에 coral peach 섞인 그런 컬러감이고, 저는 요 며칠 이 컬러로 계속 사용을 해봤는데 cool tone 메이크업이나 warm tone 메이크업에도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어서 daily로 바르기 부담 없는 steady한 컬러더라고요. cheek랑 lip을 한번 바꿔볼게요. 요 색깔 cheek랑 이런 컬러의 lip을 발라봤는데 203번 라벤더 컬러이고요. cool tone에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발랐을 때 더 손이 하얘 보이는 느낌이었어요. 이 컬러가 사실 저는 톤 잡기가 진짜 어려운 컬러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조금 더 진해지면 되게 촌스러워 보이고 연하면 컬러의 매력이 되게 없어지는 그런 컬러라고 생각하는데 팁토우가 확실히 컬러를 진짜 잘 뽑는 것 같긴 해요.
세 번째 컬러. 진짜 예쁘죠, 이거? 이거는 202번 플럼 시럽이라는 컬러고요. 이게 진짜 딱 팁토우의 장점이 뭔지 잘 보여주는 그런 컬러더라고요. 이 컬러는 이름처럼 시럽 느낌이고 네일샵 가서 젤네일 받을 때랑 좀 비슷한 퀄리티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팁토우의 강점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입체감 있게 발리는 거랑 좀 광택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제품이 딱 그게 엄청 돋보이더라고요. 쫀득쫀득한 느낌. 확실히 이 컬러도 저는 톤을 많이 안 가리는 그런 컬러인 것 같더라고요. 쿨 톤 분들이 바르셔도 잘 연출되는 느낌이고 웜 톤 분들이 발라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컬러더라고요. 이게 진짜 팁토우의 장점을 다 갖고 있는 컬러지 않나 싶습니다. 209번 가넷 로즈라는 컬러고요. 물기 머금은 포도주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원색적으로 안 보여서 부담 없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고 이 팁토우의 브러쉬 자체가 이탈리아산 U자 브러쉬 형태로 되어 있다고 해요. 붓자국 없이 좀 깔끔하게 발라지더라고요. 초보자가 바르기에도 좋다. 그리고 이렇게 원색적인 걸 바르고 나면 지속력이 문제잖아요. 102번 top coat 제품이 컬러 위에다가 발라주면 지속성이 엄청 오래 가더라고요. 이름처럼 볼드하게 올라와가지고 전문적인 샵에 가서 바른 것 같은 느낌을 낼 수 있더라고요. 네 가지 색깔을 다 발라봤고 이거는 이번 가을뿐만 아니라 겨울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컬러여가지고 잘 애용을 할 생각이고 팁토우가 색깔이 엄청 많더라고요. 홈페이지 가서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수가 있으니까.
가족으로 친구랑 같이 술자리 있고 뭐 이러는데.
우울해? 예슬이한테 영상편지. 언니 안녕. 나는 잘했어. 여행 잘해구와. 귀여워.
이게 뭐라고요? 도대체? 뭐 말해야지.
못해요, 이런 거.
고마워. 야, 잘 지냈어?
괜찮아요?
어디로? 그 대원이? 잘 거야 말 거야. 잘 거야 말 거야. 얼굴은 안 찍을게요.
알겠지?
내가?
이렇게 매무새 만들어주는 거.
나 똥손인데 어떡하냐? 배워야지 뭐.
서당계처럼 배워.
응.
할 수 있어.
사람들 입으면 이렇게 해주라고?
응, 매무새 만들어주는 거.
너무 잘 어울리세요. 이런 것도 하고.
응. 근데 그런 건 약간 안 맥혀.
<laughs> 진정성 없어서?
진정성이 전혀 없어. <laughs> 아니, 진짜 잘 어울려도.
이번에 FW의 강점이 뭔가요? 이건 디테일 이쁘다.
생각을 한 게 뭐라 해야 되지? 시도하지 않았던 거를 이번 시즌에서는 했어요. 소재도 그렇고.
이거 한 번만 얘기해도 돼요? 이게 그 품절 대란이 일어났다는 레이어드 스커트 아닌가요?
아, 요거요? 아, 요거 이제, 예, 이번에 다시 진행을 해가지고 진짜 비슷한 원단 찾아가지고 이렇게 블랙이랑 화이트.
그러니까. 난리가 났다는 그거잖아요.
예쁘죠?
예뻐요.
<laughs> 예쁘죠? 이거 원단이 너무 예뻐. 약간 지금 이, 오, 예쁘다. 야, 너 잘 어울린다.
<laughs> 이거 잘 어울리네?
진짜 잘 어울려.
이거 괜찮네.
오, 야, 예쁘다.
신축성 있어, 약간.
이게
내가 어깨가 살짝 넓어가지고.
넓어, 어깨가.
내가 진짜 넓거든요?
<laughs> 팝업할 때.
나 이거? 이러고 있을까, 그냥?
<laughs> 저기 참 좋.
세나! 세나! 아, 안녕. 또 봬요. 세나! 세나야. 세나 안녕. 어.